두 번째로 이사야 2장 5절에서 11절까지 죄를 회개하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소망찬 예수님 나라에 대해서 예언을 한 후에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책망을 했습니다. 이것은 곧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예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강조하고자 죄를 구체적으로 지적했습니다. 5절 보세요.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 빛에 행하자. 하나님의 빛에 행할 수 있는 것은 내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빛에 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자는 내 죄를 철저히 회개해야만이 오직 예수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6절부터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면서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빛 안에 거하는 자 되기를 원했습니다. 6절 보세요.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으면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같이 술객이 되며 이방인들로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습니다. 세 가지 죄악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첫째, 동방 풍속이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둘째, 블레셋 사람이 술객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셋째, 이방인과 언약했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들이 이방 풍속을 따르고 이방인들이 즐기는 첨을 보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이방인과 언약을 할 수 있습니까? 이런 배역한 백성들을 공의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공의 하나님은 눈물을 머금고 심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 이래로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무서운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이럴 수 있습니까? 할 것입니다. 그러나 공의 하나님은 창조 이래로 가장 악하고 더러워진 세상을 더 이상 볼 수 없어서 무섭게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 이방인의 풍습들이 들어와 있고 예수 믿는 자들이 점을 보고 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는 세상의 소리에 귀를 더 기울이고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오늘날입니다. 얘기해야 됩니다. 마음을 찢고 철저하게 얘기해야 합니다. 교회부터 주의 종들부터 예수 믿는 자부터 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진실로 회개하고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만이 이 민족이 소망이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 믿는 자부터 교회들부터 주의 종들부터 얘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에 내렸던 심판을 이 땅에도 무서운 재앙으로 임하게 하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13장 3절에 너희도 만일 얘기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요엘서 2장 13절에 너희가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내게로 돌아오라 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오늘날 주의 종들은, 예수 믿는 자들은 진실로 마음을 찢고 회개하고 오직 예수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오직 예수 신앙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7절 봅니다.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주전 8세기 중엽 이사야 시대였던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 통치 때 유다 왕국은 번영기였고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군사적으로도 막강한 나라였습니다. 이런 축복 속에서 남유다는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하건만 그들은 이방 세력과 손을 잡고 무역을 하고 상업을 교류하였고 백성들은 이방 문화에 빠지게 되었고 이방 풍습에 미혹되어 버렸습니다. 인류 역사를 볼 때 어느 나라든지 개인이든지 경제적으로 안정과 번영이 올 때 신앙이 성숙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적으로 타락하고 죄악이 만연한 세상이 되었다는 것은 세계 역사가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시대도 다를 바 없습니다. 한국도 경제적으로 좀 어렵다고 하지만 그래도 옛날에 비하면 지금 이 나라는 풍요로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풍요로움 속에서 이방 풍속이 교회와 성도들 속에 들어와 미혹하고 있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큰 문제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것이 이 시대의 심각한 문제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 자조차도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세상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있는 시대가 오늘날 이 시대입니다. 유다 백성들 역시도 하나님보다도 세상을 더 의지하고 세상을 더 사랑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8절, 9절을 보면은 그 땅이라는 말이 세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땅의 것을 의지하고 사랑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를 온전히 의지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8절, 9절 봅니다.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공경하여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천한 자도 귀한 자도 모두 땅의 것, 즉 우상을 공경하며 우상 앞에 굴복했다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사랑하고 땅의 것을 의지하고 땅의 것을 섬길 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땅의 것을 사랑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육을 위해 살아가는 악한 자들의 모습. 여러분, 짐승은 자신의 육만 위해 살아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1장 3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짐승보다 못하다고 말씀했습니다.
성경은 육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육을 위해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하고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로마서 8장 7절 8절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땅 차원의 신앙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본문 말씀 속에서 깊이 깨닫고 여러분 세상 것 살아가지 마십시오. 세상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만 의지하고 오직 말씀만 의지하고 오직 성령님만을 의지하는 귀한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땅에 있는 것들을 너무 사랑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천국의 소망을 두고 재림 예수를 소망 삼고 사모하면서 오직 예수 신앙으로 오직 예수 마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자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10절 11절 봅니다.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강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그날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아니한 자들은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숨어서 두려움으로 재림 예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날이 그들의 마지막 날이 될 것입니다. 지옥 불 속으로 떨어지는 비참한 날이 될 것입니다. 높은 자, 낮아진 자, 교만한 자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멸망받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날에 이 땅에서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 모두는 재림하시는 예수를 공중에서 영접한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재림 예수를 기쁨으로 영접하는 귀하고 복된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사야서를 통해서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은 자신이 택한 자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이사야서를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머리서부터 발바닥까지 영적으로 만신창이가 된 자들을 충분히 버릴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미련이 남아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했습니다. 먼 미래 되어질 소망찬 날을 이야기해주면서 지금의 더럽고 악한 곳에서 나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했습니다. 그 결과 남유다는 주전 586년에 바벨론에게 처참하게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의 살아있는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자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라면 하나님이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특히 예수의 피값으로 구속함 받았다면 더욱더 귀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꾸만 세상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 없는 자들입니다. 이스라엘이 당했던 하나님의 심판을 여러분들이 진실로 깨달았다면 이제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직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이 언제일지 우리는 모르지만 그날은 반드시 우리가 죽은 후에도 찾아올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에 우리 모두 다 예수님 앞에 떳떳이 설 수 있는 자가 되려면 지금부터라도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 시대와 너무나도 비슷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더럽고 악하고 추하게 타락되어 가고 있습니다. 세상뿐 아니라 교회들도 주의 종들도 예수 믿는 자들도 무섭게 타락되어 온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진실로 예수 믿는 자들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들이, 주의 종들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부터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와 진정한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전부이라는 걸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 예수만이 우리의 길이고 진리라는 사실을 깨닫게 도와 주옵소서. 마지막 날 그 놀라운 영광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자들 되지 않게 주옵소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영광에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귀한 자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